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가다 말씀 두 번 읊조리겠습니다. 오순절날이 행이일 오구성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행이일 오구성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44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음성부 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정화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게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며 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오순절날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 충만함을 절박함으로 갈망하는 우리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는 성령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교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먼저 공지사항 하나 전달해 드리면 10월 25일 추남 추녀 추억여행 가실 분들은 오늘 예배 마치고 가시면서 게시해 놓은 곳에 이름을 빨리 적으시기를 바랍니다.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줘야 힘을 얻습니다. 소풍 갈까 말까 간보지 마시고, 갈까 말까 밀당하지 마시고, 빨리 이름을 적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결혼식장에 가게 된다면 가급적이면 한 1시간 정도, 한 40분 정도 일찍 갑니다. 그 이유는 빨리 가야 혼주 측에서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사람들 막 몰릴 때 가면 걔가 왔었나 안 왔었나. 그러니까 똑같은 방문이지만 그 가치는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앞에서 준비하시는데 이름을 빨리 적어주면 힘이 나겠지요. 그래서 간보지 마시고 밀당하지 마시고 빨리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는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이 팔복이 우리의 성품이 되고 우리의 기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음이 청결하다, 마음이 깨끗하다는 것은 뭘까요? 마음이 청결하다. 늘 말씀드리지만 기독교는 수련 종교가 아닙니다. 내가 마음을 비워야지, 내가 마음을 깨끗하게 먹어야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가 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우리는 청결함을 유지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수련이라고 하는 형태를 띠긴 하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면, 하나님과 동행이 끊어지면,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면 우리는 죄의 본성으로 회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다라고 하는 것도 결론적으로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끊임없이 예수님에게로부터 은혜를 공급받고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나의 더러움을, 나의 죄됨을 털어놓고 고백하고 회개할 때 우리의 청결함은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9장 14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 신약성경 362쪽 함께 읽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깨끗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청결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청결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미 순결한 자요 청결한 자입니다. 자, 그랬다면 이제 약혼을 했다면, 약혼이라는 것은 이제 순결을 지키겠습니다라고 하는 약속이잖아요. 그러면 신부된 자는 자신이 약혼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순결을 지켜 나가야 되겠죠. 자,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는 말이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혼인날을 준비하며 순결함을 유지해 가야 되겠죠. 어떻게 유지해 가느냐? 에베소서 5장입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25절 26절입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된 우리는 이제 마음의 청결함을 유지해야 되는데 무엇으로 유지해야 된다? 말씀으로. 따라할까요? 말씀으로. 한번 따라하십시다. 보혈로 깨끗하게 되었으니 말씀으로 유지하겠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청결한 자입니다. 말씀으로 깨끗함을 유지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성경을 많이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하가다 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끊임없는 교제, 예수 그리스도와 끊임없는 나눔, 이것을 말씀으로 깨끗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서 비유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포도나무요 가지라는 이야기는 단순히 붙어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넘어서서 포도나무에서 공급하는 진액을 공급받아야 열매가 맺힙니다. 그런데 그 가지에 병충해가 침투를 해서 그 병충해가, 그 병이 가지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포도나무로부터의 진액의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가지는 말라지거나 아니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그의 가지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청결하게 된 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죠. 이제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을 알고 그 주님이 공급하시는 진액을 끊임없이 내 삶에 공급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뿐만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고 성령의 이끄심을 구하고, 여러분 성령의 임재하심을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오셔야 하나님의 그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는 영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을 성령은 마음이 청결한 자다라고 말씀하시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받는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볼 것이다. 모세는, 이사야는 하나님을 봄으로 인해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죠. 법궤를 들여다봤던 사람들은 7만 5천 명인가요? 네, 죽게 되죠. 하나님의 얼굴을 뵈면 죽습니다. 왜? 그분은 영광이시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주님과의 동행, 주님 앞에서의 예배, 이 삶이 내 삶의 근간을 이루게 되면 우리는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얼굴이, 하나님의 그 모습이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 순결한 삶을 이어가고 이어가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는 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로부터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십시다. 말하는 것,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십시오. 성령이 하라고 하신 것을 따라 행하십시오. 성령이 가라고 하시는 곳을 따라 삶의 터전을 옮겨보십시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동행으로 주님과의 교제로 내 순결함을 유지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죄 가운데 더러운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심으로 성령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순결한 자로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부름받은 성도로서 하나님, 이제 내가 말씀으로 주님과의 동행함으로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그 순결함을 유지해 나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스스로 마음을 청결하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과의 동행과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포도나무 되시사 우리에게 그 진액을 공급해 줄 때에만이 우리는 싹을 맺고 열매를 맺을 수 있사오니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자, 그리스도와 교제를 나누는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 따로 삶 따로인 그러한 삶의 이중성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공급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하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진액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공급되어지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순종한다면 우리의 삶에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그렇게 오래 믿는데도 왜 그렇게 성격 하나 안 바뀌는지, 말하는 그것 하나 안 바뀌는지, 예 주님, 주님께로부터 은혜가 와야 주님 우리가 바뀔 수 있사오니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 성령을 따라 보는 자, 성령을 따라 듣는 자, 성령을 따라 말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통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가라는 곳을 따라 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보라고 하시는 것을 보는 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듣게 하는 것을 듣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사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열매들이 내 삶에 실제적으로 드러나기를 원하오니 내가 가는 곳마다 예수 향기 드러내게 하옵소서. 연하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10월 25일 우리 교회에 가을 소풍이 있습니다. 단순히 외부 외출이 아니라 주님 성도 간의 하나됨의 은혜의 자리요 잔칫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이들을 위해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을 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저희들에게 가을 소풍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추남 추녀 추억여행이라고 하는 이 테제를 가지고 하나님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일에 대하여 헌신하는 자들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잔칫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확인하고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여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을 위하여 준비할 때에 사단은 우리의 하나됨을 방해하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 시험하고 우리에게 하나님 획책할 때 믿음으로 기도로 능히 이기게 하옵소서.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은 성령의 일이요 영적인 일이기에 저희가 기도하오니 응답하옵소서. 하나님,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불처럼 임하시고 바람처럼 임하시고 진동으로 임하셔서 성령의 은사가 풀어질지어다. 성령의 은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성령님 친히 임하셔서 광선을 발하사, 치료의 광선을 발하사 병든 자를 집중하여 비추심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삶과 함께 동행하여 주옵시고 오늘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이제는 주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